샌드위치가 서브웨이.
서브웨이.
아, 저 그거 알아요. 저 어떤 제 그 최애라고 하시는 팬분이 그 창균 레시피, 아이엠 레시피를 하신 게 있는데 아, 그거 먹어야지 먹어야지 하는데 아직까지도 못 먹어봤는데 궁금하긴 해요.
네. 저는 전에 자주 시켜 먹어봤는데 네, 궁금하긴 하다고요.
제 얘기 들었어요?
언제 그 팬분 서브웨이에서 일하신다고 다 들었죠?
아니, 일하는 게 아니라 <laughs>
아, 뭐예요? 뭐예요, 그럼? 뭔데요?
아니 제 이름으로 된 레시피를 만들어서 일하시는 게 아니라 레시피, 그러니까 그 커스텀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거 아시죠?
아니, 나 이거 서브웨이 내가 시킨 거 볼라 그랬지. 들었어요, 그거. 예. 네네네네.
그거를 이제 이렇게 아이엠 레시피라고 해서 이렇게 아니 만드셨다고요.
메뉴에 넣었다고요? 예.
그게
그게요.
맛있다고.
아, 맛있다고요? 뭐가 들어가는지 기억나요?
아니, 안 먹어봤다고 얘기했다고 전에. <laughs> 집중 좀 하라고.
아니, 나 이거 알려줘야 되니까 뭐 궁금하다, 최저 뭐야, 궁금하시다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나 바로 이거 과거 주문 내역 켜가지고 지금 볼라 그랬죠.
예, 얘기하세요. 예.
창균 씨, 뭐 제일 많이 드시는 거 뭐 있어요?
저는 저 먹어보고 싶어서. 예, 저 먹어보고 싶어요. 얘기해봐요. 뭐 먹었어요?
저요?
<laughs>
언제까지 내려야 되냐 이거. 나 얼마 전에 먹었는데.
그건 뭐 얘기가 뭐 너네 아버지 뭐 하시니?
여기 있다! 여기 있다! 여기 있다!
변호사? 변호사요?
로티세리 바비큐 치킨.
아, 그거 나 그거 반조각 먹었던 것 같은데?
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코카콜라 제로에 flatbread, 모짜렐라 치즈, 토스팅, 추천 소스, 베이컨 추가, 아보카도 추가 이렇게 했습니다.
예, 오해하지 마세요. 저는 펩시 마셨습니다.
네, 저는 코카콜라 제로 먹었습니다.
예. 네.